안녕하세요. 부자 아빠가 되기 위해서 매일 책을 30분씩 이상 읽기로 시작한 지 벌써 4개월 정도 되는 것 같습니다. 아직 뭐 크게 달라진 건 없는데 책을 읽어야겠다는 생각이 이렇게 영상을 찍고 안 찍고 그리고 이렇게 차이가 엄청 큰 것 같아요. 매일 앉아서 한 장이라도 읽게 되는 것 같고, 그걸 이렇게 힘들게 지금도 일 끝나고 들어왔는데도 먼저 손 씻고 책상에 앉는 습관이 되지, 예전에는 그냥 먼저 씻고 책을 읽어야 되는 생각이 1도 없었는데 지금은 앉아서 한 장이라도 읽으려 하고 다음 내용이 궁금해지는 그런 현상이 좀 생기네요. 지금 이제 오늘 이후로 시간이 또 어떻게 흘러서 저의 행동이나 그런 변화들이 어떻게 될지 모르겠지만은 아직 엄청 많이 부족한데 조금씩 매일 꾸준히 해서 저의 변화된 모습도 보고 싶고 그 변화된 모습이 부자 아빠가 되기 위해서 얼마큼 다가가는지도 궁금하기도 하고 그렇습니다. 하여튼 매일 꾸준히 조금씩 읽어볼 테니까요. 응원 많이 해주시고요. 감사합니다. 이 글을 보시는 분께, 내게는 멋진 삶을 살 기회가 있었지만 난 기회를 모두 날려버렸어요. 내 부주의한 행동과 불운 때문에 세상은 내게서 멀어졌죠. 그러니 이제는 내가 세상에서 멀어지는 게 도리예요. 여기 남는 게 가능하다고 느꼈다면 그랬을 거예요. 하지만 그런 느낌이 전혀 들지 않아요. 그래서 남을 수가 없어요. 난 사람들을 힘들게 할 뿐이에요. 줄 게 아무것도 없네요. 미안해요. 서로에게 친절을 베푸세요. 안녕. 노라. 노라가 이제 안녕을 하려나 보네요. 한번 다음 페이지 한번 읽어볼게요. 처음에는 사방에 안개가 깔려 있어서 아무것도 보이지 않았다. 그러다 서서히 양쪽으로 늘어선 기둥이 보였다. 노라가 서 있던 곳, 줄기둥이 있는 해랑으로 일종의 통로였다. 기둥은 새파란 알갱이가 보이는 회백색 돌로 만들었다. 마치 사람 눈에 띄기를 원치 않은 유령처럼 안개가 말끔히 걷히더니 어떤 형체가 드러났다. 단단한 직사각형 형체였다. 교회나 작은 슈퍼마켓 크기의 건물이었다. 석조로 된 건물 앞면은 기둥과 같은 색으로 중앙에 큼직한 나무문이 달렸으며 섬세한 장식의 지붕은 웅장한 분위기를 풍기려는 포부가 엿보였다. 앞쪽 박공에는 위엄 있는 시계가 걸렸는데 검은색 로마 숫자가 적혔고 두 바늘은 자정을 가리켰다. 앞쪽 벽에는 가장자리에 벽돌을 두른 긴 아치형의 불 꺼진 창문들이 똑같은 간격으로 뚫려 있었다. 노라가 처음에 봤을 때는 네 개였는데 잠시 뒤에 다시 보니 틀림없이 다섯 개였다. 잘못 센 모양이었다. 이 건물을 제외하고는 주위에 아무것도 없었고 딱히 갈 데도 없었으므로 노라는 조심스럽게 건물 쪽으로 걸어갔다. 손목에 찬 디지털 시계를 보았다. 00시 00분 00초 자정이었다. 노라는 초를 나타내는 숫자가 1로 넘어가기를 기다렸다. 기다렸지만 그대로였다. 심지어 건물에 가까이 다가가 나무 문을 열고 건물 안으로 들어갔는데도 시간은 바뀌지 않았다. 시계가 고장 났거나 시간이 잘못된 것이다. 이렇게 이상한 상황에는 둘 중 하나다. 왜 이러지? 대체 무슨 영문이야? 노라는 생각했다. 어쩌면 이 건물에 답을 찾을 수 있을지도 모르겠다고 생각하면서 안으로 들어갔다. 실내는 불이 환히 켜졌고 바닥에는 밝은색 돌이 깔려 있었는데 연노란색과 연갈색의 중간쯤 되었다. 하지만 밖에서는 보였던 창문이 안에서는 보이지 않았다. 사실 건물 안으로 서너 걸음 들어섰을 때부터 벽은 전혀 보이지 않았다. 대신 서가가 있었다. 노라가 걷고 있는 넓고 탁 트인 복도에서 뻗어나간 서가는 끝없이 이어졌고 천장까지 닿을 듯 높았다. 노라는 서가 사이로 들어가 걸음을 멈추고 셀 수 없이 많은 책을 당황스럽게 바라보았다. 사방이 책이었고 선반은 너무 얇아서 잘 보이지 않았다. 책은 모두 초록색이었다. 온갖 다양한 색조의 초록색, 어떤 책은 탁한 녹색이고 어떤 책은 밝은 환한 연초록색이고 어떤 책은 선명한 에메랄드색이고 나머지는 여름 잔디의 파릇파릇한 색이었다. 여름 잔디 이야기가 나왔으니 말인데 책들은 오래되어 보이는 반면 도서관 안의 공기는 신선했다. 책에 쌓인 두껍고 오래된 먼지 냄새가 아니라 진한 풀 냄새, 야외에 있는 듯한 냄새가 났다. 서가는 정말 끝없이 이어진 듯했다. 미술 시간에 배웠던 일점 투시도법을 나타낸 선처럼 저 먼 지평선을 향해 곧고 길게 뻗어 있었고 가끔씩 복도가 등장할 때만 끊어졌다. 노라는 아무 복도나 선택해 걸었다. 방향을 바꿀 기회가 조차 바꿀 기회가 오자 왼쪽으로 꺾었다가 잠시 길을 잃었다. 나가는 길을 찾았지만 출구 표시는 어디에도 없었다. 왔던 길을 되돌아 입구로 가려고 했지만 그것도 불가능했다. 마침내 도저히 출구를 찾을 수 없다는 결론을 내릴 수밖에 없었다. 이건 비정상적이야. 노라는 중얼거렸다. 자신의 목소리를 들으니 위안이 되었다. 비정상적이고 말고. 노라는 걸음을 멈추고 서가에 꽂힌 책에 다가갔다. 책등에는 제목이나 작가 이름이 없었다. 책의 농담을 제외하고 유일하게 다른 점은 크기였다. 높이는 비슷했으나 두께가 제각각이었다. 어떤 책은 두께가 5cm 정도였고 나머지는 훨씬 더 얇았다. 한두 개의 팸플릿이라고 해도 될 정도로 얇았다. 노라는 한 권 꺼내 보기로 마음먹고 팔을 뻗어 중간 크기의 약간 칙칙한 올리브색 책을 골랐다. 책에는 먼지가 살짝 내려앉았고 낡아 보였다. 서가에서 책을 다 빼기도 전에 뒤에서 목소리가 들리자 노라는 움찔했다. 조심해라. 목소리가 말했다. 노라는 누구인지 보려고 뒤를 돌아보았다. 노라가 마지막 이제 삶을 마지막으로 이제 죽으려고 이제 유서도 남기고 유서를 남기고 나서 이제 무슨 꿈을 꾸는 건지 아니면은 거기 속에서 이제 어떤 다른 세계를 보는 이야기를 하는 것 같은데요. 그냥 우리가 상상하지 않았던 그 공간 속에서의 모습들을 여러 가지로 비유를 해서 나타낸 것 같아요. 아직 저는 이쪽에 대해서는 어떤 특별하게 와닿는 느낌은 없었고, 마지막에 노라가 뒤를 누가 누군가 조심해라 하고 누군가 조심해라 하고 뒤를 돌아보았다에 여기서 끝났을 때 다음 페이지가 궁금해지는 그거 외에는 그냥 여기는 지금 우리 이 현실 세계가 아닌 상상 속의 세계인 것 같은 느낌밖에 안 듭니다. 네. 다음 페이지로 읽어보도록 할게요.